수능은 해설이다 세 번째 강의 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가형 삼십 번 수능은 해설이다. 어떻게 해결한다고? 문장을 하나하나 수식으로 옮겨주면 그냥 풀린다. 자, 문장이 너무 길어. 자, 첫 문장은 어, 뭔가 A하고 B를 구하해라 이런 뜻이고, 그 다음 실수 t에 대해서 y는 t하고 뭔가 만나면 엑스엔이래. 아, 그럼 여기가 조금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적분하래. 근데 적분해서 보면은 적분 변수는 t야. 근데 엑스엔도 들어가 있어. 아, 뭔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백일 번째까지 다 더하래. 그리고 그래프를 잠깐 보니까 뭔가 대칭 형태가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첫 문장부터 하나씩 따져볼게. 에프엑스가 사분의 파이를 넣으면 삼 루트 이래. 그러면 a sin 사분의 파이 세제곱 더하기 b sin 사분의 파이. 자, 이렇게 넣어주면 삼 루트 이. 그리고 a sin 세제곱 삼분의 파이 더하기 b sin 삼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오 루트 삼이래. 그럼 위에 거는 사분의 파이는 sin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세제곱하면 팔분의 이 루트 이 a 이분의 루트 이 비 삼 루트 이 약분하고 앞에 것도 약분하고 사를 곱해주면 a 더하기 이비가 십이가 된 거야. 아래 거는 이분의 루트 삼을 세제곱하면 팔분의 삼 루트 삼이고 a 이분의 루트 삼 b 오 루트 삼 사라지고 팔 곱해주면 삼 에이 더하기 사 비가 사십. 위에 거에 두 배를 하고 빼주게 되면 a가 십육이 나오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자, 그 다음 문장 볼게. 실수 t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와 y는 t가 만나는 x좌표가 엑스엔이래. 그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그냥 간단하게 에프엑스엔은 t고 엑스엔은 영보다 크다. 자, 그냥 이런 말인 거지. 그냥 막, 어, 수식으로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한글로 쓰려고 그러면 조금 길어.
자, 삼 번 보면 엑스엔하고 t하고 뭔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자, 위에서 f prime xn dxn이 dt니까 밑에 것이 어떻게 바뀌냐면 f prime xn, 자, t가 ft, 에프엑스엔이었지. 그러면 fxn dt가 f prime xn dxn, 그럼 이거 사라지고, 그 다음에 적분 변수가 xn이기 때문에 삼 루트 이하고 오 루트 삼을 쓸 수가 없어. 자, 이건 어떻게 되냐면, 자, 그래프에서 여기가 삼 루트 이고 여기가 오 루트 삼일 때 첫 번째 만나는 거를 알파 일, 베타 일, 두 번째 만나는 건 알파 이, 베타 이 이렇게 설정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에선 알파 n에서 베타 n까지 그거를 백일 개 더하래. 자, 알파 일, 베타 일, 에프엑스 일, 디엑스 일, 알파 이, 베타 이, 에프엑스 이, 디엑스 이. 자, 이렇게 해서 다 더할 거야. 그림에서 보면 알파 일은 여기, 베타 일은 여기. 그러면 그 적분값은 플러스. 근데 얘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 이거 베타 이가 아니라 베타 일. 자, 이거 베타 이, 알파 이. 자, 여기서 알파 일보다 베타 일이 크기 때문에 적분값은 양수였어. 근데 베타 이가 알파 이보다 작아. 그러면 integral 알파 이에서 베타 이까지 에프엑스 이 디엑스 이는 음수인 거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게 되면 얼마야? 영이지. 그럼 그걸 백일 개 더하래. 그럼 앞에서 홀짝 홀짝 이렇게 해서 다 지워지고 하나만 남겠지. 얼마? 백일 번째 거. 근데 백일 번째 거하고 첫 번째 거하고 그림이 똑같이 생겼어. 따라서 얘를 다 더하게 되면 알파 일하고 베타 일. 근데 알파 일은 얼마야? 첫 번째 넣었을 때 삼 루트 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오 루트 삼 나오는 거 문제에서 주어져 있지? 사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까지. 여기는 십육 사인 세제곱 x 마이너스 이 사인 x dx. 자, 여기서 사인 세제곱 x를 적분하는 방법은 사인 제곱 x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꿔줘야 돼. 그래서 얘를 integral 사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십육 사인 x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이 사인 x.
그 다음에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고 그럼 마이너스 사인 x dx 얘가 dt가 될 거야. 그럼 integral 이분의 루트 이부터 이분의 일까지 저기에서 어, 사인하고 사인, 자, 마이너스 사인 x dx가 dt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십육 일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이. 자, 이렇게 해서 dt. 자, 마이너스를 곱하고 구간을 바꿔주게 되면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십육 마이너스 십육 티제곱 더하기 어, 부호 반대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dt. 그러면 십사 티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티 삼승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루트 이까지. 자, 거의 다 왔다. 이거 계산이 좀 기네. 해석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그냥 계산이 조금 길어. 그러면 십사 가로하고 이분의 루트 이 빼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자, 이분의 루트 이 세제곱하면 팔분의 이 루트 이 빼기 팔분의 일, 칠 루트 이 빼기 칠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이 더하기 삼분의 이. 삼, 칠, 이십일이니까 삼분의 십칠 루트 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 다 나왔다. 루트 이 앞에 있는 숫자가 Q, 그 다음에 유리수 P. 자, 그러면 얘가 Q, 얘가 P니까 답은 삼분의 십칠 플러스 삼분의 십구인 삼분의 삼십육, 답은 십이. 자, 여기에서 어려운 거는 이 번. 자, 저 문장을 이렇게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그거를 삼 번에서 활용을 하는 거. 자, 여기가 포인트고 나머지 그냥 단순 계산이야.